이제 나이가 40대, 50대, 이제 60대가 돼야 그 대운이 들어온 거를 내가 가질 수가 있어요. 돈 거래하지 말아라.
음,
네가 쥐고 있으면 건물이라도 뭐라도 사겠다 라고 하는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거는 자기 의무대로 하는 사람이 있잖아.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이 좀 쉬었으니까 답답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세요.
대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대운이 뭔가요?
그 대운은 운이 들어갖고 이제 처음부터 다 힘들고 어려웠는데, 이제 나이가 40대, 50대, 이제 60대가 돼야 그 대운이 들어온 거를 내가 가질 수가 있어요. 운이 들었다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좋은 일도 있고 또 나쁜 일도 있고, 그러니까 운이 들어왔을 때 이런 걸 이제 무속인네 집에 가서 물어보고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은 대운을 받아줘라 그래요.
네,
그럼 그 대운을 뭘 받아주라 그러냐? 내가 운이 들었으니까 빈주머니잖아.
네.
운을 받아서 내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이 문서가 들어오든지, 또 결혼 못하는 사람들이 결혼을 자식을 결혼을 시킬 수 있다든지, 그렇게 대운이 들어오잖아.
음,
그리고 운을 받아주면은 자기네가 마음 먹고 뜻 먹은 대로 소원을 두세 가지는 꼭 이룰 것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대운, 본인한테 대운이 들어왔는지 어느 정도 느낌적으로 알 수 있는 징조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본인이 작년만 해도 <clears throat> 계속 미끄럼을 탔어.
네.
미끄럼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이거 마음 먹고 뜻 먹고 하려고 그랬던 게 안 풀렸단 말이에요. 작년에는 안 됐는데 올해는 됐네 하는 그 느낌을 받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무속인네 집에 갔더니 운이 들었다더니 이런 게 운이었나 보다.
어,
그리고 그 사람이 스스로가 이런 걸 믿는 사람이라면 느낄 수가 있어요.
아,
근데 그 사람대로 시대로 <clears throat> 생일, 태어난 달, 그리고 또 보잖아요.
네. 예.
보면은 여기까지 있는 사람이 있고 더 뻗쳐 2, 3년을 더 이제 운을 받아서 나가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운이 들어서 다 좋은 게 아니라는 소리는 내가 가다가 부모를 잃다든가, 또 사고가 있다든가 이런 운이 있어요.
음, 네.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태어날 때 그런 살을 끼고 태어나면은 꼭 언젠가는 한 번씩 부딪힙니다.
네, 네, 네.
대운 들은 시기에도 금전을 막 많이 만지는데 또 사기를 맞아요.
네.
사기를 맞다 보면 간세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속인네 집에 오면은 난 왜 이래요 하면은 돈 거래하지 말아라.
음,
네가 쥐고 있으면 건물이라도 뭐라도 사겠다 라고 하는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거는 자기 의무대로 하는 사람이 있잖아.
음,
근데 꼭 터져요.
음.
터져갖고 다시 연락이 와요. 이미 터졌는데 뭐를 하느냐.
그러니까요. 음.
그만 둬라. 이러고 저는 돌려보내요.
오늘 선생님께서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고요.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